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제 이름은 오은혜라고 해요. 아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에요. 아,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? 아, 음, 저를 어, 오은혜인 저를 어, 많이 많이 어, 일 년 동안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선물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려요. <laughs> 그리고 제 옆에서 이십사 시간 이렇게 손을 번쩍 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음, 기도와 기도와 어, 또 찬양을 쉬지 않고 이십사 시간 하고 있는 우리 막내는 음, 이름이 오혜은이라고 해요. 우리 혜은이 동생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아, 음, 음, 이천이십이 년 어, 연말 잘 보내시고 어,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토끼에는 새해 더욱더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음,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. 하하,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Have a nice day.